안녕하세요. 가나안 포도농원입니다. 오늘 스프링클러로 관수를 좀 해 주었습니다. 일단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십니까? 물이 흘러서 지금 이제 곰팡이가 조금씩 쓸어가는 정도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바이올렛 킹인데 바이올렛 킹들도 지금 물이 다 대부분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고 지금 시기에 관수를 해주는데, 관수 보통 이 시기에 이제 일비현상, 즉 전정 부위에 지금 물이 흐르는 이 시기에는 물을 한번 진하게 1년에 두 번 진하게 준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이 시기, 딱 지금 뿌리가 움직이는 시기죠. 그래서 이 시기 한번 진하게 주고 일비현상이 멈추고 이제 멈춰가면서 물은 급속히 절수에 가까운 급속히 절수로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차 수정하고 그때는 과일을 키우기 위해서 물을 굉장히 많이 준다고 그랬죠. 그런데 어찌됐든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자, 지금 이 아랫부분, 나무 아랫부분을 우리가 땅 속을 우리가 지하부라고, 루트라고 하죠. 이니셜 R로 해서 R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나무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땅 위에 있는 부분 지상부라고 해서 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리, 나무란 뜻이죠. 그래서 트리의 이니셜 T를 써서 우리가 보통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TR율이라고 하는데 T와 R의 비율이 항상 1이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지하부와 지상부의 균형이, 밸런스가 항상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뭐 이파리가 너무, 가지가 너무 무성한데 뿌리가 약해버린다. 내지는 뿌리는 너무 왕성한데 가지가 약하다. 둘 다 맞지 않은 상황이죠. 가지가 무성한 만큼 뿌리도 그만큼 건강해야 된다는 게 TR율의 어떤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 농부들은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관리를 하는 거죠. 자, 여기가 조금 산으로 갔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이 시기에 물을 관수를 이제 해주는데, 지하는 우리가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지하는 우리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뿌리가 움직이는지 어쩐지 뻗어 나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는 뿌리가 지금 아픈지 알 수가 없어요. 뭐 보고 판단해야 됩니까? 지상에 있는 지금 이와 같이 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아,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일비 현상이 시작할 때 되면 뿌리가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 자, 다시 말해서 지금 엊그저께 지온 측정기로 해서 지온을 측정해 봤더니 한 8도, 9도 내지 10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날 날씨에 따라서 보통 8도, 9도 정도 이렇게. 그러면 그 정도 지온이 그 정도 되면은 이제 뿌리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움직이면서 물을 우리가 진하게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물을 흡수하고 땅에 있는 물을 흡수해서 이와 같이 나무들이 일비 현상이죠. 물을 나무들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오늘 물을 준 것은 다른 게 아니고 관수 개념이 아니고 지온을 올리기 위해서 한 15분 정도 이렇게 스프링클러로 돌려줬습니다. 물량은 항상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점질 토양입니다. 다시 말해서 물이 잘 안 빠지는 토양이기 때문에 저는 미생물 관주를 해서 토양 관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토양이 많이 입단화가 되어서 지금은 이제 물이 잘 빠지는 그런 토양으로 바뀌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지금 이렇게 토양 관리 부분을 항상 잘 해줘야 되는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이쪽에 있는 부분은 제가 낙엽을 다 주워냈는데 여기는 가지와 함께 다 파쇄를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그 균이나 충들이 낙엽에 묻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뭐라고 하죠? 토양 살충제라고 하죠. 토양 살충제가 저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쌀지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예, 뭐 제품 광고하는 건 아닙니다. 돌진이라는 제품이네요. 앞에 거래 농약사에서 이렇게 추천을 하셔서 저거 두 개를 갖다가 농장 전체 다 이렇게 살포해주고, 미생물하고 오늘 그 요거 낙엽 부분들을 빨리 부패가 빨리 될 수 있도록 요소를 한 10kg 정도, 요소 한 10kg 정도 물에 녹여서 물 600에다 해서 스프링클러로 오늘 반반 나눠서 스프링클러 작업을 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월요일쯤에 해서 저기 보시면은 비닐 보이시죠? 여기는 잘 안 보이네요. 이와 같이 비닐로 싹 덮어줄 예정입니다. 여기도 비닐이 있는데 저 끝에 보시면 저 까맣게 보이시죠? 예, 저기에 저 비닐 작업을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비닐을 덮어주면은 약간의 지온 상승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토양 살충제 뿌렸다는 거, 나무 그 미리미리 작업을 해줘야 나중에 충이나 균들이 예방, 항상 농약, 약은 예방 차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작업해 줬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쿨러로 오늘 관수 한번 해 줬다는 거. 그리고 물 관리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내 논에 맞게, 그죠? 내 토양이 어떤지 보고 항상 보면서 관리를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서없이 조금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상기를 시켜 드려야 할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댓글에 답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나안 포도농원이었습니다.